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조혜연입니다. 오늘 하이라이트로 함께 감상하실 대국은 닥터지배 예선 2회전입니다. 흑 나카무라 스미레 선수, 네, 스미레 선수죠. 백 조승아 선수입니다. 네, 누가 과연 여자 바둑계의 top 5냐를 놓고 두 기사가 본격적으로 맞대결을 펼쳤는데요. 그 대국 내용이 궁금합니다. 스미레 선수 흑을 쥐었는데요. 네, 조승아 선수는 오래전부터 top 5, 그러니까 이제 한국 여자 바둑계의 이제 5위를 공고히 하는 인물입니다. 랭킹 점수 9,000대를 넘었고요. 국내 대회도 이제 난설헌배 등 우승하면서 계속해서 커리어를 쌓아가고 있는 조승아 선수인데요. 워낙 시원시원한 스타일의 네, 귀여운 외모로 인기가 많은 선수입니다. 자, 스미레 선수. 네, 여기서 원래 손 빼는 것이 정석이에요. 이거를 늘어주는 거는 조금 발이 느리다. 뭐 물론 큰 차이는 아니지만 0.1 정도는 떨어질 겁니다. 네, 조승아 선수는 네, 아무래도 4위인 오유진 선수의 어떤 뒷자리를 좀 노리고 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데요. 지금 랭킹 점수로는 지금 top3가 굉장히 공고합니다. 최정 선수의 아성이 하나도 흔들리지가 않았고요. 그 뒤를 바짝 쫓고 있는 김은지 선수, 3위 김채영 선수 요즘 잘 나갑니다. 울산 고려아연과 원익팀이 지금 KB국민은행 바둑리그에서 빅뱅을 펼치고 있는데요. 말씀드리다가 지금 여기서 이걸 끊으면서 사실 여기가 굉장한 소란이 백병전이 벌어졌는데요. 스미레 선수도 하나도 흔들리지 않는 모습입니다. 자, 네, 여기서 만약에 조금 편안하게 둔다고 하면 한 칸을 뛴다든지 좀 손을 빼는 작전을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요. 젖혔다는 거는 힘에 어떤 자신이 있다라는 의미로 받아들여집니다. 네, 이거는 너가 죽던지 내가 죽던지 하는 아주 살벌한 승부가 되겠어요. 여기서 이제 한쪽이 좀 부러질 수가 있는 그런 무시무시한 승부인데 이제 두 선수가 한치의 물러섬이 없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게 만약에 흑이 잡을 수 있으면 백이 망하는 그림인데요. 조승아 선수 죽지 않는다고 판단했습니다. 자, 빅이 나면 만족인데 여기서 네, 잘 보시면 흑이 이제 5.7집 앞서 있죠. 여기 치받으면 81.8%가 나옵니다. 자, 네, 스미레 선수의 선택은 네, 여기를 두면서 갑자기 갑자기 좀 판이 요동치는 그런 결과를 가져왔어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빅이 나더라도 흑이 괜찮은데요. 그 이유는 우하변, 우중앙이 워낙 흑의 세력으로 두텁기 때문에 사실 이 바둑만 놓고 보면 백이 어디서부터 손을 대야 할지 좀 어려운 장면이죠. 조승아 선수의 선택, 붙임입니다. 오늘 붙임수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유의 깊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지금 바둑은 어떻습니까? 계속해서 미세한 가운데 큰 차이는 안 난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스미레 선수가 확실히 붙임수에 흔들렸던 것 같은데요. 여기에서 꽉 막는 수가 어땠을까 싶습니다. 이제 막아주면 이렇게 붙이는데요. 그래도 귀에 실리를 내주면서 중앙을 좀 차지하는 것은 글쎄요, 스미레 선수의 기풍상 맞지 않았던지 공격을 가했습니다만 이 그림이 AI에 좋은 평가를 받지는 못했어요. 자, 그 이유가 네, 보시겠습니다. 바로 반집 승부로 좁혀들었죠. 네, 이제 조승아 선수 이걸 끊으면 단수를 하나 선수를 한 다음에 뚫어버리겠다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그 뜻을 잘 아는 스미레 선수 물러섰고요. 하지만 이제 하변을 멋지게 이제 폭파하는 데 성공한 조승아 선수입니다. 하변을 계속해서 공격하는 스미레 선수이고요. 네, 확실히 계속해서 좀 살벌하게 공격을 해 나갑니다. 자, 집 차이는 현재 100이 역전을 했어요. 100이 4.6 앞선다고 얘기를 합니다. 참 공격이라는 것도 물론 이제 공격 당하는 것보다는 하는 게 나은 것 같기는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단순히 수비를 한다고 하면 수비가 공격보다 더 편하다는 기사들도 많이 있어요. 어지간하면 대마가 죽지 않기 때문에. 자, 붙임수. 오늘 조승아 선수 이 컨디션이 너무 좋아서 닥터지의 여왕이 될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거 물러서면은 우상귀 좀 사활도 관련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둘 수밖에 없거든요. 자, 오늘 정말 손을 빼기 위한 빌드업 정말 이제 요즘 말로 미쳤습니다. 자, 조승아 선수 사실 이 붙임수는 정말 너무너무, 자, 붙임수 몇 번 나왔죠? 하나, 둘, 앞으로도 계속 나오거든요. 이거는 손을 빼도 살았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찝히는 수가 선수이기 때문에요. 수읽기가 정말 빌드업이 어마어마합니다. 그러니까 스미레 선수가 선수를 잡아서 상변을 쳐들어가야 되는데 마치 이거는 백이 한 수를 더 둔 느낌이거든요. 지금 직접적으로 잡으러 갈 수 없다고 판단을 해서 이제 좌하귀로 손을 돌렸습니다만 오늘 조승아 선수의 바둑 정말 이 정도 컨디션이라고 한다면 닥터지배 노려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자, 이제는 스미레 선수가 잡으러 왔으니까 중앙에 흠집을 내고 두 집을 내서 살았어요. 네, 오늘은 바둑이 내용이 너무 좋아서 정말 계속해서 감탄하면서 봤고요. 아, 근데 이게 보시기에는 이 조승아 선수의 화려한 수법이 쉬워 보이지만 저도 따라하려고 했다가 대마가 몇 번 죽었거든요. 근데 그러니까 이 수의 예리함이 조승아 선수가 어마어마하게 지금 네, 작심을 한 겁니다. 여기 붙였죠? 오히려 흑이 죽게 생겼으니까 따냈는데 여기서 붙임수, 이거는 피니시 블루입니다. 이거를 막으면 막는 수가 선수가 돼서 하변 흑이 죽거든요.
자, 스미레 선수 지금 최대의 난관에 봉착을 했습니다. 스미레 선수가 일본에서의 어떤 편안한 기사 생활도 포기하고 한국으로 이적을 했는데요. 조승아 선수가 top 5인데 최정, 김은지, 김채영, 오유진, 다음 조승아 선수가 랭킹 5위입니다. 자, 스미레 선수 입장에서는 조승아 선수 정도는 이겨줘야지. 뭐 저는 보이지도 않을 것이고 승아 언니한테는 이긴다 이런 마음으로 왔을 텐데 지금 조승아 선수가 이 일본에서 온 우리 스미레 선수 참교육을 확실하게 시키고 있는 중입니다. 오늘의 바둑은 내용이 너무 좋아서 이거는 꼭 여러분께서 한번 놔보시면서 이 조승아 선수의 손바람을 느껴보셨으면 좋겠고요. 어떻게 훈련을 하길래 이렇게 어려운 수법들을 시합에서 마구 둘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스미레 선수 절대로 포기는 없는데요. 문제는 패감이 없어가지고 패를 해도 크게 남는 것이 없었습니다. 자, 지금 바둑을 보시면은 백이 6.1 우세. 네, 그 얘기인즉슨 덤이 도저히 안 나오고요. 스미레 선수도 알고는 있지만 상변에 백이 한 수 더 뒀죠. 좌변에서 배붙임도 당했죠. <laughs> 네, 이거는 이렇게 상대가 잘 두면 사실 이기기가 어렵습니다. 스미레 선수가 뭔가를 잘못 뒀다기보다 원래 같으면 패착이 딱 눈에 보이는데요. 여기서 250수 끝 돌을 거두고 말았습니다. 오늘 조승아 선수의 호쾌한 수법들 어땠나요? 그 우상귀에서부터 한 번도 물러서지 않는 힘에 밀리지 않는 응전으로 정말 묘수 묘수를 터뜨리면서 연속적으로 좋은 수를 보여준 조승아 선수였는데요. 이게 나도 이렇게 둘 수 있을 것 같지만 실제로는 그렇게 <laughs> 쉽지가 않은 부분입니다. 앞으로 저희 모두가 갈 길이 아주 먼 것 같은데요. 여러분, 바둑은 정말 끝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이 바둑의 화려한 부분, 기술적인 어떤 그 화려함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발전하는 여자 바둑인데요. 재밌게 보고 계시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조승아 선수, 스미레 선수 두 기사 다 응원 많이 부탁드리고 선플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댓글 많이 부탁드릴게요.